그렇게 이제 고음을 내다가 제가 한번 어, 목소리를 한번 잠깐 한 몇 년 동안 낼 수가 없었던 시기가 있어서 예, 예, 그때 동안 하고 난 다음 그 병을 좀 알았어요.
어, 그래요?
제가 아, 암을 예, 진단을 받고 수술을 하고 거의 처음에는 아예 소리가 안, 안 났어요.
아, 진짜? 네. 안 나와요?
예, 예. 그러니까 뭐 말소리는 이렇게 나오는데 어, 한 몇 달 후에 제가 이제 몰래 한번 이제 소리를 한번 이렇게 내봤어요.
어. 네.
그래서 이제 조용한 데 가서 혼자서 이제 또 혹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예.
네네. 어, 근데 너무 떨리고 무섭겠다.
그러니까 너무 그 모습이 또 그 생, 그 하기 전에 소리 내기 전에 그 느낌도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그래서 딱 소리를 냈는데 진짜 어떤 소리가 나냐면 뭐 아 이런 소리를 내고 싶었는데 뭐 높지도 않았어요.
어.
저음을 이렇게 딱 냈는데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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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막 소리가 막, 막 이렇게 막, 막 자기 맘대로 막 날아가더라고요.
어우, 어떡해. 음.
그래서 La donna e mobile, qual piuma al vento, muta d'accento e di pensiero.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국민의 음악코치 이기연입니다. 제 옆에는 제가 너무 아끼는 동생이자 여심을 사로잡는 아주 달콤한 목소리.
아유, 예.
네. <laughs> 그리고 참 매너가 좋고 아주 좀 젠틀한 어, 그런 성악가예요.
음. 아, 그랬나요? 네, 음, 그랬군요.
<laughs> 우리 테너 강전욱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우!
테너 강전욱입니다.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테너 강전욱입니다.
<laughs> 네, 우리 강전욱 선생님은 이태리 우리 로마에 있을 때 우리 대구 성악고수 홍재만 선생님 그리고 저 같이 우리 청년부 제가 회장, 홍재만 선생님 부회장, 총무였지 뭐였는지 아무튼 회계 <laughs> 제가 거의 업어 키우다시피 한 <laughs>
네. 예. 그렇죠. 예. 같이, 예. 청년부에서 부회장, 제가 총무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회계였는지 총무였는지 그때 하도 오래돼가지고, 예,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예, 그쵸. 예, 그때 오자마자, 아우, 이제 굉장히 강하게 저희 키워주셨던, 예, 예, 선생님이셨습니다.
트레이닝을 <laughs> 우리 저 이기연티비 보고 계셨어요?
네. 네, 아니, 안 그래도 저도 이제 사실 잘, 너무 잘 보고 있는데, 이렇게 갑자기 연락을 주셨을 때 너무 감사하기도 하지만 사실 제가 이런 데 나와도 괜찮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막 긴장도 되고, 뭐 감사하고, 뭐 그런 마음이 많이 들더라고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유, <laughs> 별 말씀을. 네. 네, 네.
예, 너무 감사합니다. 또 꼼빠 여러분, 예, 반갑습니다.
우리 꼼빠 너무 정겹지 않아요?
예, 꼼빠, 예, 꼼빠, 예, 너무 잘 지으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꼼빠, 예, 너무 좋습니다.
<laughs> 이태리에서 같이 밥해 먹는 우리 꼼빠였는데 <laughs> 우리 강전욱 선생님은 선생님 그게 우리 이태리에서 뭐 유학할 때 혹은 귀국하고 와서는 젊었고 막 우리 쌩쌩했잖아.
예, 그렇죠. 예. 음, 음, 그쵸.
그냥 이렇게 자다 일어나도 고음도 소리 잘 나고.
그렇죠. 예.
<laughs> 근데 조금 일 년 귀국하고 삼 년, 오 년, 십 년 지나다 보면 원키로 이게 부르는 게 이게 뭐 실력이 없어지고 이래서가 아니라 선생님 굉장히 어렵거든요.
음, 음. 쉽지 않죠. 예, 쉽지 않죠. 예, 쉽지 않죠. 또 이제 환경적으로도 좀 다르고 이제 그 저희가 이제 외국에서 부르던 그런 공간들이랑도 좀 다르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맞는 또 다른 방법들을 조금씩 이제 적응하시다 보니까 조금 이제 어려워지는 경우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맞아. 네.
예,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우리 또 결혼하신 선생님들 애도 키워야지 테너로 살아간다는 게
예. 그렇죠. 예. 관리하는 데 있어서 항상 나 혼자 있을 때는 정말 정말 탁 이룰 수 있는데, 예, 예.
이거를 해야 되는데 레슨도 해야지 뭐 일도 있지 뭐 돌볼 것도 많고 하다 보니까 특히 요 la donna e mobile 이 노래 뭐 반키 낮춰주세요 네순도르마도 그렇고 선생님 그게 그런 일이 많이 있는데 강전욱 선생님은 그래도 아직까지 고음을 잘 유지를 하고 계세요.
안 되니까. 예. 막 뛰어다니다가 노래하러 올라가고 이래야 돼. 예. 그쵸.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음. 아, 맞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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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행이에요. 어,
좀 비결을 오늘 좀 풀어주실까요, 선생님?
어, 외국에 있을 때도 그렇고 한국에 와서도 그렇고 그렇게 이제 고음을 내다가 제가 한번 어, 목소리를 한번 잠깐 한 몇 년 동안 낼 수가 없었던 시기가 있어서 예, 예, 그때 동안 하고 난 다음 그 병을 좀 알았어요.
어, 그래요?
제가 아, 암을 예, 진단을 받고 예, 그래서 수술을 하고 그 갑상선 쪽의 암이라서 어, 그 귀국하자마자 제가 어, 이제 딱 다행히도 너무 감사하게도 막 이런저런 공연들이 많이 있고 좀 바빴어요.
아, 진짜? 어. 네.
그래서 막 오페라를 막 몇 가지, 몇 가지씩 막 걸어놓고 준비를 하는 중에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검사를 좀 그냥 이런 거라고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아, 좀 이제 뭐 약이라도 좀 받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검사를 예, 예, 뭐 아니면 뭐, 뭐 후두에 뭐 후두염이나 뭐 인후염이나 생각을 하고 갔었는데 어, 우연찮게 그, 그쪽에서 이제 검사를 해보고 이제 조금 종양이 의심된다 해가지고 예, 검, 검사를 정밀 검사를 받아서 이제 수술을 하게 됐죠.
어, 되게 바빴잖아요. 네, 네. 어. 음. 그냥 뭐 감기 정도로 생각하고, 네. 네, 네. 음. 얼마나 날벼락이야. 네.
사실 그러니까 그 물론 그 당시에 이제 그 암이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이제 그 되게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그런 마음도 너무 힘들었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악이고 그리고 이제 그 쪽에 그 이제 의사 선생님께서 그 이제 병원에서 음 본인이 이제 제가 노래를 한다 그러니까 자기가 보니까 제가 이제 수술을 종양이 있는 그 갑상선 그쪽 부위에 고음을 이제 총괄하고 있는 부분들이 세포들이 있어서 혹시나 거기가 잘 보이지가 않아서 어 잘못하면 예, 음이 안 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먼저 해주셨어요.
음. 어. 네. 음. 어머, 못 날 수도. 진짜.
그래서 수술을 하고 거의 처음에는 아예 소리가 안, 안 났어요.
네. 안 나와요?
예, 예. 그러니까 뭐 말소리는 이렇게 나오는데 어, 한 몇 달 후에 제가 이제 몰래 한번 이제 소리를 한번 이렇게 내봤어요.
어. 네.
그래서 이제 조용한 데 가서 혼자서 이제 또 혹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예.
네, 네. 어, 근데 너무 떨리고 무서웠겠다.
그러니까 너무 그 모습이 또 그 생, 그 하기 전에 소리 내기 전에 그 느낌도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그래서 딱 소리를 냈는데 진짜 어떤 소리가 나냐면 뭐 아 이런 소리를 내고 싶었는데 뭐 높지도 않았어요.
어.
저음을 이렇게 딱 냈는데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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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막 소리가 막, 막 이렇게 막, 막 자기 맘대로 막 날아가더라고요.
어우, 어떡해. 음.
그래서 아 이제, 이제 노래를 못 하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좀 좌절을 하고 그때 되게 많이 울고 그러니까 하, 이게
그랬겠다.
그 장면이 안 잊혀지죠.
혼자서, 예, 그러니까요. 예, 아직도 그게 기억이 나요. 처음 소리를 내봤던 그 순간이 기억이 나고, 그 냈을 때 그 순간 그 충격이 너무, 그러니까 전에 그냥 생각 없이 내던 소리를 이 지금은 아예 나지도 않는, 아예 낼 수가 없는 상황이 되니까 너무 너무 좌절을 했죠.
어우, 정말 성악가에게. 어.
그래서 이제 뭐 포기를 해야 되나 했는데 뭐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생각해봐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이거고, 또 이제 막 또 이제 와서 이제 예, 같이 이제 또 뭐 콤파 여러분 다 모든 분들이랑 이제 이렇게 노래하면서 같이 소통할 생각을 하고 있다가 아예 그런 게 없어지니까 음, 너무 뭐랄까요, 좀 좌절도 되고 한동안은 되게 숨어 있었어요.
네. 음. 아이고, 그랬구나. 이제 막 해야 되는데. 네. 네. 네.
되게 막 뭐 사람 만나는 것도 좀 그렇고, 그리고 원형 탈모가 그 이제 수술 후에 심하게 와가지고 거의 머리에 한 반 이상이 확 다 빠, 예, 예.
어머, 그랬구나. 아, 진짜. 아. 그때 선생님 내가 모르고 우리가 어디 무슨 공연에서 만났을 때 살도 빠지고 숱이 너무 없어져 갖고 너 그랬었구나.
맞아요. 예, 예. 그때 뵀을 때, 예. 머리가 완전히 다, 예, 예, 예. 예. 그게 나중에는 이제 이렇게 안 널어지지도 않는 상황이 되니까, 예, 예, 널어야 되는, 가려야 되는데 이제 가려지지도 않는데, 저희 또 이제 무대 앞에 사람들한테 보여지는 직업이잖아요.
야, 널어야 되는. 어머나.
근데 이제 그런 상황이 되니까 저도 너무 이제, 이제 자꾸 도망가게 되고, 그래서 한동안 제가 에스엔에스를 안 했어요.
힘들었겠네. 어. 아, 진짜요?
에스엔에스, 예, 에스엔에스를.
그 심리적으로도 다 너무 노래 잘하고 잘 살아 보이고 나 혼자 위축된 것 같은 그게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
그래서 음, 음, 음. 그쵸. 그러니까 너무 훌륭하고 너무 감- 너무 좋은 일이지만 그 당시에 저한테는 이제 그 사람이 이렇게 마음이 아프니까 예, 되게 아- 이게 좀 이렇게 안 보고 싶더라고요.
힘들지 보는 게. 당연하죠.
그러니까 예, 그래서 아, 난 그나마 이제 그래, 난 지금 여기서 되게 사람들 만나지도 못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이런 모습을 보니까 뭐 물론 너무 뭐 훌륭하신 분들이지만 이제 그런 마음이 좀 들어서 제가 한동안 에스엔에스를 못했어요.
어. 어머나. 음. 네. 아.
그러니까 뭐 나쁜 의도가 아니라 이게 사람이 마음이 아프고 여유가 없으면 예, 그렇게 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음.
근데 그걸 어떻게 지금 다시 또 소리를 고음을 다시 훈련을 통해서 어떻게 다시 이렇게 회복이 됐어요?
예, 그래서 그 그러니까 그때 그래도 다시 이렇게 집에 와서 좌절을 하다가 어, 마음을 다시 잡았어요.
음.
그래서 그래, 어차피 되- 안 될지 몰라도 그래도 한번 노력은 해보자.
네. 음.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내려놓기엔 제가 그동안 공부한 것과 그동안 했던 일들이 너무나도 아쉽고, 예, 그런 마음에 진짜 기본부터 했어요.
네. 음. 그렇지. 맞아.
정말 완전 그러니까 지금 제가 예전에 하던 어려운 곡들은 아예 뭐 당연히 되지도 않았지만 완전히 다 버려놓고 정말 학생 때도 잘 못, 못했던 그런 스케일 이런 것들을 그냥 예, 목 풀 때 하던 스케일을 어찌 보면은 그거를 이제 뭐랄까요, 생각하면서 내게 됐죠.
완전 다시. 아. 완, 오.
음과 음을 그냥 에 따라라라라 내던 것들을 음과 음을 옮길 때 아, 여기가 음가가 비지 않게 혹은 놓치지 않으면서 성대를 붙잡고 예를 들어서 잘 움직여주면서 가야 되는구나 라는 것들에 대한 어, 고민을 하게 되고 예, 그런 것들을 조금씩 느끼게 되면서 노래를 하니까 어, 지금 돌이켜보면은 음, 물론 부족, 제가 느끼기에 부족한 점도 굉장히 많지만 생각지도 못했던 것들을 생각하면서 노래하는, 노래하게 됐어요.
원래 그냥 됐다면. <laughs> 어. 네. 그렇구나.
예, 그러니까 la donna e mobile 같은 경우도 고음 같은 경우 좀 다들 이제 고음에 대해 굉장히 집중하시겠지만, 예, 고음을 낼 때 그 전에 있는 그 스케일을 잘, 잘 끌고 가는 게 정말 중요해요.
어. 음. 그렇죠. 아.
거기를 뭐 대충 간다거나 혹은 빨리 탁 끊어버리고 간다면은 고음을 내기에 좀 더, 어, 어려움을 느끼실 거예요.
아.
예를 들어서 저희가 도움 닫기를 하려고 뛰다가 갑자기 한번 멈추고 뛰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예, 그, 그 분위기를 타고 그 힘을 이용해서 소리를 얹어야 되는데, 예, 그쵸.
어.
예.
다다디다다다다다다다다다 요거를 잘하고 벤스 그게 안 되면 고음이 안 될 확률이 많구나.
아, pensiero, 예, 가셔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 전, 항상 고음이 어려우시거나 조금 이제 무리가 되시는 분들에게는 그 전을 굉장히 많이 연습을 시키세요.
네. 네.
고음을 잠깐 나중에 하시고 어차피 안 나는 걸 계속 내봤자 목만 아프니까 잠깐 내려놓으시고 그 전음, 그리고 그 전음을, 그 전음의 길을 계속 이어가는 거, 그리고 그 이어진 길을 더 한 번 더 얹어서 고음으로 가는 쪽을, 그 다음에 그 길이 들어갔을 때 그 다음에 뭐 공간을 열고 뭐 호흡을 더 보내주시고 하면서 이제 그 색깔과 힘과 그런 걸 만들면 되거든요.
음. 아. 음. 그렇죠. 네. 맞아, 맞아. 음.
그래서 우선 제일 중요한 거는 모든 노래, 이 노래뿐만 아니라 모든 노래가 그렇지만 그 방향성, 길, 예, 그 길을 먼저 터놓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음. 어, 방향성. 음, 음, 음. 그쵸.
이제 많은 이제 또 저희 연구소에 나오셨던 이제 훌륭하신 성악가분들이 다 당연히 하신 말씀이겠지만, 예, 방향성과 길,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이 제일 먼저 되어, 되어야, 예, 노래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그 고음 현상이 완벽하게 나지는 않죠.
음, 음.
당연히 처음에는. 그래도 그래 많은 선생님들이 가성으로 하든 뭐를 하든 새길이라도 내놓고 그걸 도로로 좀 활장을 어떻게든 내보는 게 중요해요.
그쵸, 그쵸. 음, 음. 예. 그렇죠. 예. 어떻게든 가야죠. 계속, 예. 힘을 내서 계속 그냥 억, 억지로 막 이게 아니라 좋은 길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약하게라도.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강하게 들어간다는 건 사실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음.
예, 물론 상황에 따라 조금은 다를 수 있지만 거의 확- 확률적으로는 조심히 올라가야지 확 던져버리면, 예, 예, 공을 조심히 던져야 들어가는데, 예, 잘 던져야 되는데 그냥 막 던지면 들어갈 때도 있겠죠.
그쵸. 네네. 음. 아. 그래 목이 다칠 수도 있고. 어, 그렇지.
언젠가는. 예, 근데 그렇게 들어가는 건 사실 내 거가 된다기보다는, 예, 거의 컨디션이 공연할 때 컨디션으로는 성공할 확률이 굉장히 떨어지죠.
아. 네.
예, 확률적으로 굉장히 떨어지니까 길, 예, 그죠?
음. 아, 예민하게 살살 한번 공을 던져보고
길을 타보는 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진짜 가성 혹은 허밍으로 소리를 계속 집어넣으면서 허밍이 가는 길이 음 하면서 허밍이 들어가는 길을 느끼면서 어 이쪽 이쪽에다 소리나 호흡을 좀 보내볼까라는 연구 뭐 이런 것도 괜찮으시고요.
허밍으로라도. 아, 그렇죠. 음. 아, 허밍 연습도 좀 도움이 되겠네요.
예. 우선 거기를 가야 나중에 거기에 고음으로 갔을 때 고음으로 가 성대를 탁 물어본다거나 이제 요렇게 요런 이제 성대적인 부분은 또 좀 다른 문제지만 그래도 우선은 약하게 먼저 가는 거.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처음 한 술에 배가 부를 수 없는 것처럼.
어. 아, 맞아요.
예, 예.
욕심은 있잖아. 그럼 내고 싶잖아요.
그럼요. 예. 근데 한 번에 막 벌써 막 아리아 하고 싶으시고 막 예, 막 예.
어, 막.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이제 수술 후에 그거를 많이 느낀 게 정말 이제 노래를 좋아하시고 노래를 이제 잘하고 싶으신 많은 저희 이제 꼼빠 여러분들, 어, 아리아 하고 싶고 정말 멋있는 곡 하고 싶으신 것 저도 그렇고 누구나 다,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laughs> 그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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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하고 싶잖아요. <laughs>
그래서 처음 저희 이제 제가 이제 아마추어 분들 레슨 하시면 대곡들을 처음에 갖고 오세요.
네.
그래서 이걸 하겠다. 와, 이거 네, 네, <laughs> 네, 음, 좋아하시는 곡인 건 알, 아는데 우선은 기본부터 시간이 좀 걸릴지 몰라도, 예, 그게 훨씬 더 본인의 이제 노래하는데 더 즐거움을 느끼실 거예요.
<laughs> 아, 네. <laughs> 음. 어. 맞아.
결론적으로는. 예, 나중에 훨씬 더 즐거움을 느끼실 거예요.
맞아. 이게 la donna e mobile도 선생님, 저기 끝에 가 있는 곡이지 사실 어려운 곡이잖아요.
네. 어렵죠. 어렵지만 굉장히 뭐랄까요, 어, 익숙한 멜로디에, 예, 저희 또 우리나라에는 또 하이마트 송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죠.
음. 맞아, 맞아.
사실 이 노래를 베르디가 만든 이 오페라 리골레토에 삽입된 곡인데요.
네. 네, 네.
이 리골레토가 이 곡과는 굉장히 다르게 굉장히 무겁고 좀, 좀, 예, 좀 비극적이고 그리고 어찌 보면 좀 사회 비판적인 내용이에요.
음. 맞아. 오페라는 굉장히. 음. 네, 네.
근데도 이 곡 그리고 이 배역, 그 만토바 공작 이 역할은 뭔가 가볍고 조금 어찌 보면 좀 경박스러울 수 있는, 어, 역-, 역할을 줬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이 곡 la donna e mobile는 그래서 거의 제가 그냥 듣기로는 베르디가 초연 때까지도 연습도 공개를 안 하, 못하게 하려고 할 정도로, 그래서 이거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공개했을 때 다행히 이제 멜로디가 익숙하고 사람들이 이제 제, 좋으니까 그 곡이 이제 또 성공을 거두고 많은 사랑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어. 아. 맞아. 맞아요. 어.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어찌 보면 이런 배역과 캐릭터와 그런 곡의 이제 특징을 보면서 저희가 발성적으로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는 게, 음, 스타카토라는 이제 음을 끊어서 치는 기술이 많이 들어가는 곡이에요.
음. 네, 네. 네. 네, 네, 네.
하지만 여기에 있는 이 스타카토는 음을 끊는다는 느낌보다는 끊어지는 느낌이 있지만 톡톡 튀는 느낌은 있지만 그 안에 레가토, 그 캐릭터가 갖고 있는 그 굉장히 귀족적인 noble함, 그걸 이용해서 이렇게 어, 고급스럽게 연결해주는 레가토를 하다 보면은, 어, 소리 내는데도 그 발성적으로도 도움이 되실 거고요.
음. 음. 그치. 어. 음. 아.
그러니까 끈, 끊어서 어, 악상에 스타카토가 돼 있다고 딴, 딴, 딴이라기보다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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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음가를 정확히 채우는 거, 예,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훨씬 더 그 캐릭터의, 예, 그 성격도 파악이 되시고, 그 역할의 중간에 보면 굉장히 또 분노할 때도 있고, 예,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물론 역할은 조-, 좋은 역할은 아니지만, 예, 그렇죠.
그렇죠. 어. 그치. 있고. 그리고 음. 맞아. 그리고 또 자신감도 중요하다, 선생님. 그쵸, 이 노래는.
노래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렇게 숨어 있을 때는 제가 아무리 목소리가 막 정상이었어도 노래를 할 수 없었을 거예요.
음. 어.
예. 아무리 좋은 기술과 좋은 걸 갖고 계셔도 난 안 돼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절대로 노래는 성공할 수가 없어요.
네. 맞아. 음.
그러니까 그럴 때 있어요. 노래를 저희가 할 때 가끔 아, 오늘은 컨디션 안 좋아서 안 될 것 같다라고 하면 컨디션이 괜찮았더라도 잘 안 돼요.
어. 네. 음.
왜냐면 마음가짐, 예, 마음가짐.
아, 생각을 그렇게 보면.
그래서 항상 <clears throat> 긍정적인 어, 마인드를 가지고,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의 루틴이지만 저는 이제 뭐 스포츠 경기 같은 이제 그런 이제 인터뷰, 그 사전 인터뷰 같은 걸 많이 봐요.
아, 맞아, 맞아. 네. 네. 네.
이제 뭐, 예, 그런 걸 이제 공연 전에 보면은 이제 그분들이 자신 있게 뭔가 이기겠습니다.
일부러? 오.
보통 다 그러잖아요.
오.
질 것 같아요라고 하는, 예, 없죠.
네. 아, 그 없죠, 없죠.
예, 막 오늘 내가 이기겠습니다. 이런 것들에 되게 자신감 있던 그런 스타들, 그런 스포츠 스타들의 영상 같은 걸 보면서 저도 동기부여를 좀 하는 편이에요.
오. 네.
예, 그렇게 하면서 공연 전에 할 수 있다. 이렇게 잘 할 수 있다.
음.
이런 거. 하지만 이런 자신감을 또 가지시려면 결론적으로는 그만큼의 많은 노력과 연습이 있어야 그 자신감이 생기죠.
네. 맞아.
노력을 안 했는데 자신감이 생기는 거는 좀 위험하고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예, 그건 조금 위험하고. 예.
그러니까요.
음.
그 la donna e mobile 우리 강정쌤 잘 불렀는데 말, 뭐 노래는커녕 말소리도 안 나오고 풍선도 못 불렀을 때 그 좌절감이 얼마나 컸겠어요.
음. 음. 네.
근데 다시 기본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보면 지금 더 하이브리드야.
그쵸. 음. 더 많이, 예, 더 많이 생각하게 됐고, 쉽게, 그냥 막 되게 가볍게 생각했던 것도 좀 더 잘 계산하게 되고, 노래를 뭐 이렇게 대할 때도 좀 더, 뭐랄까요, 신중하게, 예, 그렇게 대하게 되면서, 말씀하신 대로 어찌 보면 좀 다시 돌아보고 저한테 좋은 이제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지금 더 강해졌어, 우리. 어. 네. 그렇죠.
그런 예, 일로 인해서, 예, 이제 막 앞으로 많이 이제 힘들, 요즘도 많이 뭐 힘들잖아요.
그렇죠. 네, 네. 아.
힘든 일도 많으신 분들도 많고, 살다 보면은 이제 그런 일도 많을 고 저보다도 더 어려운 일이 있으신 분들도 많겠지만 어 그거를 이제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네. 음. 네. 네, 네.
예, 언제든 극복해내면 무조건 즐거운 일은 생긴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그것만 생각하시면서 예, 살아가시면 그쵸.
맞아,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우리 음악가들의 역할이 선생님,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또 힘을 얻어야 되거든요.
저희가 즐거움을 예. 아, 예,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더 힘든 상황 속에 있는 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건 또 음악 선물이잖아요.
예. 음. 그렇죠.
그 어려운 고난이 축복입니다, 여러분.
예.
<laughs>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 더 단단해진 강전욱 선생님의 목소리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너무 궁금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음. 네. 아, 네. 아, 네. 어, 너무 기대하시면 또 너무 <laughs> 그렇지 않을까.
<laughs> 우리 지금 안방에서 편하게 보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냥 가족적이에요, 우리 분위기가.
예. 네, 네. 예. 네. 아, 그렇죠.
예, 예, 꼼빠니까 우리 편하게 한번 불러볼까요?
꼼빠니까. 예. 네. 네. 네.
베르디의 오페라 리골레토에 나오는 만토바 공작의 아리아 la donna e mobile, 테너 강전욱 선생님의 목소리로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La donna e mobile, qual piuma al vento, muta d'accento e di pensiero, sempre una mobile,
Leggiadro viso, in pianto in riso e menzognero, la donna e mobile, qual piuma al vento, muta d'accento e di pensier, e di pensier, e di pensier. È sempre misero chi a lei s'affida, chi le confida, mai cauto il cuore, pur mai non sentesi felice a pieno, chi so que seno non liba amore. La donna e mobile, qual piuma al vento, muta d'accento e di pensier, e di pensier, e di pensier.